안녕하세요, 밍키쉬입니다. 왜 똑같은 옷을 입어도 어떤 사람은 세련돼 보이고 어떤 사람은 평범해 보일까요? 패완월이라고요? 아니요. 패완몸이라고요? 아니요. 이 영상을 평생을 곱씹으면서 귀티나면서도 세련된 여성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일상 속 꿀팁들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삼십 대 이상 되시는 우리 밍뚜루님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자기관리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밍키쉬가 잘할라니까. 첫 번째는 세련된 스타일링의 기본 원칙 지키기입니다. 세련된 스타일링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해놓은 다섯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컬러 조합인데요. 무채색과 뉴트럴 톤을 이용하기, 튀는 컬러는 포인트 컬러로 두기입니다. 이 무채색과 뉴트럴 톤은 기본적으로 클래식한 무드를 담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 컬러들로 촌스럽기 쉽지 않습니다. 기본으로 베이스 되는 컬러들은 무채색이나 뉴트럴 톤으로 골라주시고, 착장 중에 한 가지 정도 포인트 되는 컬러를 골라주시면 세련된 코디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퍼스널 컬러에도 관련이 있긴 하지만 보통 젊은 친구들, 조금 어린 친구들이 블랙이나 무채색 톤을 선호하고 잘 입거든요. 근데 점점점 먹다 보면은 무채색 컬러와 약간 톤 다운된 그런 컬러들을 코디했을 때 전체적으로 얼굴이 칙칙해 보이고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그런 고민 때문에 무채색 컬러나 뉴트럴 톤을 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럴 때는 기본 베이스 톤을 밝은 아이보리라든지 밝은 베이지 톤, 밝은 핑크 베이지 톤 이런 쪽으로 베이스 컬러를 두시고, 여기에 블랙 컬러나 톤 다운된 진한 컬러의 톤을 포인트로 주신다면 전체적인 톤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포인트 되는 예쁜 코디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너무 튀는 컬러보다는 tone on tone 위주로 코디하기입니다. 앞에 내용이랑 살짝 이어지는 건데, 전체적인 코디에 컬러가 너무 많으면 모든 컬러가 튀면서 전체적으로 통일감이 딱 무너지는 그런 코디가 되거든요. 컬러풀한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적어도 전체 코디에서 세 가지 컬러는 넘지 않는 이 쓰리 컬러 룰을 꼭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 쓰리 컬러 룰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들어가는 이 자파를 다 포함해서 이 아이템들이 세 가지 컬러를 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칙만 딱 지켜서 옷을 입어주시면 컬러 포인트가 들어오는 옷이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통일감 있는 코디로 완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체형에 맞는 핏에 더 신경 쓰기입니다. 트렌드가 막 오다 보면 내 체형이랑은 살짝 상관없이 트렌드한 옷들을 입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는데, 유행하는 아이템을 입는 것보다 자신의 딱 체형에 맞는 그런 아이템들을 착용했을 때 더 세련되게 느껴지거든요. 바지 핏에도 사실 유행이 있잖아요. 라떼 젊을 때는 또 스키니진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었고, 예를 들어보면 이 청바지 같은 것도 유행에 따라서 되게 핏이 많이 달라지잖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와이드 팬츠가 유행으로 와서 많은 분들이 와이드 팬츠 많이 입으시고 저도 사실 와이드 팬츠 좋아합니다. 근데 제 체형에 더 잘 어울리는 거는 저는 살짝 웨이브 체형이어가지고 부츠컷이나 스트레이트 핏 청바지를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내 체형에 맞는 핏의 아이템들을 골라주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 네 번째는 옷 고를 때 소재에 대한 기본 상식을 알고 있기입니다. 요즘에는 홍수같이 아이템들도 많고 막 진짜 옷도 많잖아요. 가격은 다 비슷비슷하지만 그 안에서 괜찮은 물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소한 기본 지식이지만 알고 계시면은 정말 제대로 된 옷들을 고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알려드리는 소재에 대한 기본 상식 살짝만 알고 계셔도 너무너무 도움이 되거든요. 디자인이나 저렴한 가격 이런 거에 혹해가지고 확 그냥 사기보다는 소재가 뭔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약간 만듦새도 모델 컷에서 살짝 보일 때가 있거든요. 같은 티셔츠를 사더라도 몇 번 빨면은 막 이 목 부분이 막 쭈글쭈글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정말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귀티를 확 떨어뜨리기 때문에 하나를 사더라도 제대로 된 소재와 퀄리티를 보는 안목을 가지시고 아이템을 고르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심플한 액세서리 잘 활용하기입니다. 제가 평소에 정말 강조를 강조를 많이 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이 액세서리들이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전체적인 룩을 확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조그만 이런 진주 귀걸이와 진주 목걸이, 간단한 반지 이거 하나로 살짝 세련된 무드, 살짝 여성스러운 무드, 액세서리 분위기에 따라서 모던한 무드로 갈지 여성스러운 무드로 갈지 캐주얼한 무드로 갈지 데코레이션을 내가 하나 살짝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제가 앞에 전제를 붙인 게 심플한 액세서리예요. 약간 분해나는 느낌으로 강조를 하고 싶어서 반지도 블링 블링, 귀걸이도 블링 블링 요런 거를 하면 조금 과해 보이고 살짝 촌스러워 보이는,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세련된 무드를 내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사실 나이대에 상관없습니다. 주얼리는 너무 과한 것보다는 약간 미니멀한 느낌, 약간 모던한 느낌으로 가시는 게 훨씬 세련돼 보이면서 귀티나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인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티나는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 습득하기입니다. 귀티가 나는 사람들에게서 보이는 특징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굉장히 바른 자세가 있어요. 우리가 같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바른 자세로 이야기를 하는 것과 거북목을 빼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거든요. 같은 내용을 전달해도 굉장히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어깨를 한번 이렇게 쫙 한번 펼쳐보시길 바래요. 의식하면서 자세를 꼿꼿하게 펴줘야 평소에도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헤어, 손톱, 발톱 이런 부분을 깨끗이 하는 건데요. 이거는 다들 많이 알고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귀찮을 때가 많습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시간이 진짜 빨리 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손톱이 너무 빨리 자라. 저만 느끼나요? 손톱 발톱에서 그 사람의 약간 청결도 이런 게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손발톱은 정말 깨끗이 유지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또 이 머릿결. 머리를 이렇게 자주 하는 게 내 자신을 되게 돋보이고 예뻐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이 머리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머릿결을 신경 쓰지 않고 너무 잦은 이제 염색이나 펌 이런 거를 하다 보면은 머릿결이 <laughs> 말도 못하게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타일링의 변화도 가끔 해주는 건 좋지만 평소에 헤어케어 제품을 잘 사용해가지고 두피 관리라든지 머릿결 관리 이런 거 잘 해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청결한 거. 머리 감는 게 귀찮을 때가 정말 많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 안 감아도 티가 안 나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겉으로는 티가 안 날 수가 있는데 기가 막히게 청결도가 머리에서 떨어지면 냄새가 나요. 본인은 모를 수가 있는데 그 냄새. 다른 건 몰라도 헤어의 청결 이런 거는 솔직히 우리가 또 기본적인 매너 아니겠어요? 이런 거는 확실히 좀 지켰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깔끔한 피부 관리입니다. 제가 정말 많이 신경 쓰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피부가 깨끗하면 어떤 스타일을 입어도 세련돼 보이고 귀티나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화장을 해서 예쁜 느낌보다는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속광? 그런 느낌이 약간 귀티를 나게 하는 것 같고, 저는 따로 뭐 피부과를 간다거나 에스테틱에서 막 관리를 받는 그런 피부는 절대 아니고 백 퍼센트 홈 케어로 만들어진 피부거든요. 정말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건 저는 집에서 이 피부 관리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피부과나 에스테틱을 가지 않는 대신에 이너 뷰티 제품, 바른 제품 이런 것들 정말 신경 써서 해주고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봄 시즌 되면은 살짝 알러지 반응이나 또 건조하고 이래가지고 진짜 피부 관리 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제가 꾸준히 먹고 있는 이너 뷰티 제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글로우 히알루로겐 앰플인데요. 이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인데 처음에 보여드렸을 때 반응이 정말 핫해가지고 이번에 또 갖고 오게 됐습니다. 콜라겐만 있는 제품이 아니고 피부에 수분을 충전해준다는 히알루론산, 그 히알루론산과 콜라겐이 같이 들어있는 히알콜라겐 제품이에요. 피부에 안 좋을 수가 없겠죠.
피부에 안 좋을 수가 없겠죠.
국내 최다 구중 기능성 건강기능식품으로 피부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까지 관리해주는 제품입니다. 제가 처음 소개시켜드릴 때부터 지금까지 내돈내산해서 먹고 있는 제품인데 제가 내돈내산 인증 여기 띄워드립니다. 제 평소에 먹는 영양제들 있죠. 그런 것처럼 계속 먹어주는 제품이고, 제가 이거 처음 먹어보고 피부에서 바로 느껴지는 그 촉촉함 있죠. 제가 원래 피부가 진짜 건조해서 속건조도 진짜 심하고 웬만한 화장품 그냥 발라서는 이 보습이 해결이 안 되는 그런 피부거든요. 근데 얘를 먹고 나서는 이 바르는 화장품으로 해결 안 되는 그 속건조가 완전 해결됐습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올해로 서른여덟 살이거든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제가 주름이 진짜 없어요. 나이에 비해서. 그렇지 않아요? 사실 이런데 주름이 생길 법도 하거든요.
요런데? 눈가라든지 요런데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피부에 되게 자글자글한 주름 있잖아요. 그런 게 많이 없는 편이라고 그래도 자부를 하거든요. 이것 때문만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지만 히알루론산과 콜라겐이 들어있는 요런 이너뷰티 제품을 꾸준히 먹다 보니까 피부 속에서 또 이게 건조해야 주름이 생기는 건데 주름 같은 게 생길 틈이 없는 거지.
주름 같은 게 생길 틈이 없는 거지.
그래서 저는 약간 피부과나 뭐 에스테틱 이런 데서 비싼 관리는 못 받으니까 이런 거라도 꾸준히 먹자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먹고 있는 제품인데 피부에서 제가 확실히 직접 느끼니까 지금까지도 제가 너무너무 꾸준히 잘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이 보습이 해결이 되냐면은 제가 이거를 꾸준히 먹고 나서 제가 안구건조증이 좀 있거든요. 렌즈를 항상 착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눈이 굉장히 뻑뻑하고 좀 건조할 때가 많은데 얘 먹고 안구건조증이 해결됐어요. 저는 눈에 넣는 안약 항상 갖고 다녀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얘를 먹고 나서 이 안약을 넣는 횟수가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또 이게 맛도 있어요.
또 이게 맛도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을 때 이미 드셔본 분들은 알겠지만 청포도 주스 맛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피부 영양제고요. 짜자잔, 요 사이즈입니다. 가방 속에 하나 그냥 쏙 넣어가지고 어느 때라도 편하실 때 그대로 하나 섭취하셔도 되게 편안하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 더 시원하게 약간 청량감 있게 먹고 싶다 하시면 물에다가 살짝 타가지고 얼음물로 해서 드셔도 청포도 주스처럼 맛있게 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아홉 가지 기능성 원료로 피시 콜라겐, 히알루론산, 비오틴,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식스, 나이아신, 셀렌, 아연 다양한 기능성 원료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slow aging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필수 영양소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 한 병만 그냥 꾸준히 드셔도 어느 정도 이런 피부나 뷰티 관련한 이너 뷰티는 완전 해결이 된다는 거. 이거 한 병에 모든 게 다 들어있기 때문에 따로 비오틴을 먹는다거나 따로 나이아신이나 아연 뭐 이런 걸 먹어야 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뿐만 아니라 근육이나 관절, 혈관 이런 거에도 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에요. 너무 많은 영양제를 먹는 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만 먹어도 어느 정도 피부 관리와 건강 관리에 충분히 관여할 수 있는 영양제를 요거 하나로 퉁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리 뭘 발라도 속건조로 피부 당기시는 분들, 안구건조증 있으신 분들, 모발이 평소에 잘 빠지시는 분들 저 믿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저 믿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우리 엄마도 사드리고 친언니도 사줬거든요. 저희 엄마도 드셔보고 어, 이거 확실히 뭔가 보습력이 올라오는 것 같다. 그리고 저희 언니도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것 같다. 이런 효과를 바로 인증을 해줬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한 제품이다. 지금까지 꾸준히 먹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제 피부 상태가 예전에 뾰루지 있었을 때도 있고 기미가 막 올라왔을 때도 있고 알러지처럼 벌겋게 올라오는 그런 피부 컨디션일 때도 있었는데 제가 이걸 먹고 나서는 피부 상태의 컨디션이 거의 일정하다는 거. 그래도 얘가 그나마 선방을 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전 들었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이너뷰티 제품은 삼십 대부터 꾸준히 챙겨 먹어주면 나중에 쌓이면서 확실히 효과가 있거든요. 이너뷰티 제품 지금 안 드시고 계신다면 무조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제가 지금 이 차 진행이잖아요. 저만 그렇게 느낀 건지 진짜 드셨던 분들 확실히 효과를 보셨다면은 물론 이번에도 구입을 하시겠지만 후기 좀 밑에 알려주세요. 이거 진짜 확실하잖아요. 그리고 이 히알콜라겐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실까봐 제가 큐 앤 에이로 준비해봤는데요. 하루에 한 병만 먹어야 되나요? 기본적으로는 하루에 한 병이 권장 섭취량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전 시간에 공복에 요거 하나 먹어줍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좀 빠른 효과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최대 두 개 앰플까지 섭취가 가능하십니다. 임산부, 수유부도 섭취 가능한가요? 이런 건강기능식품이 사실은 임산부나 수유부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하는 게 좀 불가능해서 정확한 연구 결과는 없지만 대부분 이런 히알루론산이나 콜라겐 제품들은 안전한 단백질 성분이라서 섭취에도 큰 무리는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담당 의사와 상담해서 섭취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물에 타먹을 때 가장 좋은 비율은요? 저는 사실 물에 타먹기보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서 괜찮은데 만약에 물에 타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백이십 밀리리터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물과 타먹었을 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비오틴 따로 먹으면 되는데 왜 요 한 병에 다 들어있나요? 각 성분을 단독으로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떨어져서 몸의 흡수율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 히알콜라겐은 피부 보습과 탄력 개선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적의 비율로 만들어진 앰플입니다. 이 히알콜라겐 앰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여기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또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밍뚜루 분들 이번에 요 히알콜라겐 꼭 구입하셔야 되는 게 이전에 진행한 적 없는 역대가 할인 금액으로 밍키쉬 특집, 우리 밍뚜루 분들을 위한 할인 금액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요번 기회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거든요. 최대 혜택이 무려 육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고요. 요거 한 박스에 열두 병이 들어있는데 최대 혜택가가 이만 칠천 원입니다. 한 달 정도만 드셔도 피부에서 확 효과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 비싼 피부과나 에스테틱 가는 것보다 이걸로 꾸준히 홈 케어로 집에서 이너 뷰티 관리해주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번 마켓에서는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선착순 이십 명에게 이 히알콜라겐 본품을 한 박스 더 드립니다. 빨리 또 선착순 안에 들어오시면 이 본품 한 박스도 갖고 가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우리 밍뚜루님들께 랜덤 증정으로 짜자잔 글로우 이뮨 바이타민이라는 영양제인데요. 제가 이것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우리가 평소 꼭 먹어야 되는 이런 비타민 B군이라든지 엽산, 비오틴, 아연 뭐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 평소 활력이 또 나려면 이런 비타민 B군 꼭 먹어줘야 되잖아요. 이것도 약간 immune, 우리 면역력 관련해서 꼭 필요한 영양제이기 때문에 랜덤으로 또 요거 증정해준다고 하니까 이번에 구입하시면 혜택 혜택이 많습니다. 가격 자체가 혜택이고 선착순에 들어오시면 요거 한 박스 더 받아가실 수 있고 랜덤으로 요 영양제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이너뷰티 제품 꼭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월에 가정의 달이잖아요. 나만 먹지 말고 비글로어에서 이렇게 예쁘게 포장 쇼핑백을 이렇게 만드셨어요. 되게 고급스러워요. 선물하시기도 너무 좋게끔 나왔기 때문에 요 앰플 여기에 딱 핏하게 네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딱 예쁘게 넣어가지고 드리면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겁니다. 정말 귀한 선물이 될 거기 때문에 내 것만 챙기지 말고 우리 가족분들이나 이제 소중한 지인분들 같이 챙겨가지고 피부 관리도 하고 건강 관리도 알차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세 번째는 자주 사용하는 물건에 투자하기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에 투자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주단주 모시듯 갖고 있는 명품백이나 명품 구두, 평소에 잘 하지 않으면서 하객룩이나 좀 특별한 날 한 번씩 가격에 비하면 평소에 활용하는 그 횟수가 현저히 적지 않나요? 그리고 그런 특별한 날에 매봤자 너도 명품백 나도 명품백 흔해 빠진 그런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굳이 그런 날 그런 값비싼 것들을 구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비싼 거를 살 바에는 평소에 내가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들 있죠. 그런 거를 비싸더라도 데일리 백으로, 데일리 슈즈로 구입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 같습니다. 전체적인 룩도 좀 업그레이드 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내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뭔지, 평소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가방과 신발이 뭔지 이런 거를 좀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좀 값어치 있는 걸로 장만을 하셔가지고 잘 활용하시는 게 평소의 스타일을 up시켜주는 방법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평소에 쓰는 지갑이나 핸드크림 이런 거에서도 본인의 취향이나 무드를 만들어가는 그런 중요한 또 단서가 되기도 하거든요. 평소에 정말 자주 쓰고 잘 쓰는 제품들을 하나를 사더라도 제대로 된 놈으로 괜찮은 것들로 갖고 다니시면 허튼데 막 이상한데 옷장에 처박혀 있는 거 그런 거에 투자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값어치 있는 투자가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말 사소하지만 평소에 세련돼 보이고 귀티나 보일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을 평소 생활 습관에서 불현듯이 떠올리면서 생활 속에서 조금씩 실천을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조금씩 변화되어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은 겉모습에서 드러나는 게 또 전부가 아니기는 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매력적인 사람의 첫 번째는 그 사람이 가진 정말 인성, 인품 이런 데에서 나오는 attitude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는 이런 인성이나 인품 플러스 더 멋지게 보일 수 있는 조금의 치트키랄까요? 이런 것들 살짝 내 삶에 더해가지고 조금 더 대접받고 내 스스로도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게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는 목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 중간에 제가 보여드린 요 히알콜라겐 앰플 언제 또 찾아올지 모릅니다. 또 언제 안 하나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쟁여놓으셔야 되고, 안 먹어보셨던 분들도 이번 기회에 이 이너뷰티가 얼마나 좋은지 요거를 한번 깨달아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거 먹으면서 진짜 피부 관리하는 거 고민이 많이 사라졌거든요. 이 밍키쉬 혜택을 가득가득 담아서 우리 밍뚜루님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제가 또 가져왔으니까 저도 이번 기회에 많이 쟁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밍뚜루님들도 이번 기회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언니 안녕!